저희 두베이 커피 연구소는 이천십오 년도에 어, 이곳 화순 도곡으로 어, 이전하면서 어, 앞으로 커피가 생산되지 못할 기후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연구를 실행하고 있는 곳입니다. 제가 처음에 커피를 시작할 때는 커피를 재배하는 방법에 대해서 정확하게 몰랐기 때문에 책을 참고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 그런데 우리나라의 기후에 맞게끔 커피를 재배하기 위해서는 우리나라만의 재배 방법이 필요했고요. 거기에 따라서, 어, 온도를 맞추거나 또 토양을 만든다든가 또 건기와 우기를 만들다든가 이런 기후적인 조건들을 시스템화하는 것이 집중적으로 연구가 됐고 그런 시스템들을 만들어 왔습니다. 커피라는 것이 다른 나라에서 들어온 기호식품이지만, 어, 우리가 스페셜화 한다라면 거꾸로 외국으로 줄 수 있는 기호식품이죠. 어, 상품화할 수 있다라는 것이 조금은 우리한테는 좀 더 유리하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 우리가 가진 재배 기술 그리고 과학적인 재배 기술도 있지만, 어, 그 외에 발효 방법이라든가 또 이 발효를 통해서 만들어낸 향들이 조금은 우리 것을 통해서 외국을 준다라면 사람들이 새로운 커피를 맛보면서 그것을 등급화했을 때 차별화된 커피로, 어, 세계로 나갈 수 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커피를 재배하게 된 겁니다. 저희가 두베이라고 해서, 에, 콩두자의 평야라는 의미의 베이를 기준으로 해서 플랫폼이라는 걸 만들었습니다. 어, 두베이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핸드 드립을 통해서 추출하면 좋은 커피들 위주로, 어, 손님들에게 제공하는 곳이고요. 어, 버블민 같은 경우에는 추출 방법이 아예 고정이 된 형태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어, 버블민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만들어낸 나노기포를 이용한 초임계 추출을, 어, 매장에서 선보이면서, 어, 그 기거, 기법을 통해서 커피를 추출하는 걸로 이렇게 양분화되어 있는 거죠. 한국적인 커피를 여러 세계 사람들한테 제공하고 싶은 생각을 갖고 있고 그럴 능력을 저희는 갖고 있습니다. 어, 미생물을 통해서 또 가공 방법의 시스템을 만드는 것까지, 어, 그렇게 계속 연구를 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어, 지금 일부는 일본 쪽으로도 나가고 있고요.
전 세계로 내보냈을 때 가장 한국적인 커피를 제공함으로 해서 어, 세계 사람들이 한국 커피 한번 미쳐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